그의 애견이었던 셰퍼드와 함께 찍은 사진인데 당시에 아까 미 군복을 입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당시에 미군들이 많이 쓰던 garrison 모자를 쓰고 한국 광복군의 배지를 달고 있는 모습입니다. 독수리 기지가 있었는데요. 독수리 기지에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위치를 정해서 경비를 쓸 때 총기를 휴대했다는 oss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팔월 칠일에 어, 시안에 도착한 김구 주석과 도노반 소장은 어, 군, 진입작전에 대해서 구체적인 회의를 하게 되고요. 그 당시에 회의를 했을 때 한국 광복군들은 미국 성조기와 한국 국기를 들고 대열에서 섰습니다. 그리고 당시 도노반 소장은 어떤 말을 했냐면 오늘 이 시간부터 한국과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아메리카 합중국은 비밀 공작이 시작된다고 해서 이를 한미동맹의 시작을 알리는 시작점이었습니다. 하지만 김구 주석은 팔월 십삼일 날 새로운 대통령 트루만에게 미국과 한국의 관계가 끝나지 않고 지속되어야 된다는 축전을 보냈고요. 그 다음에 한국이 광복된 후에 가장 첫 발을 내딛는 것을 한국 광복군이 국내 정진대라고 해서 정진대를 파견했습니다. 내포작전도 비밀작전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떠한 것인가는 유물로 남아있지 않지만 당시에 어, 한국이나 미국에서 유력한 기업을 이끌고 있었던 애국심이 강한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현재 유한양행을 최초로 설립한 유일한 박사가 있습니다.
Not a lot of hard evidence exists because this was um, some top secret project.
유일한 박사의 자료들입니다.
Doctor Yu Il-han, who started the Yuhan Company in Korea, it's a big corporation.
그래서 이러한 보트를 타고 사실은 한국으로 침입하고자, 침투하고자 했는데 그 침투 계획이 oss 초안에 나와 있습니다.
He was also involved in this as well. So he left some memorials that helped uh, document this.
조가 이제 여기에서 두 개가 있는데 총 세 개가 있었는데요. 서울로 침투할 수 있는 조, 아이륜조가 있었고 여기가 유일한 선생이 속한 조였고요. 차로조라고 해서 평양으로 침투하고 나머지 무로조는 서해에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 침투할 계획이었습니다. 운동가 안창호 선생의 그 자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셋째, 다섯째, 안수산, 안필립, 안필영이 실제로 해군과 육군에 입대한 모습인데요. 어, 당시 안수산이 워싱 그리고 임성택, 임성실의 두 아들 임종과 임폴도 미군에 입대하였고 임폴은 당시 라디오 통신학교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 밖에 문, 문양목의 자녀들 문덕소, 문학소, 문한소 모두 세 형제가 전쟁에 몸을 바쳤다고 한다라는 기사가 나와서 당시 한인 청년들이 미군에 입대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 그들이 왜 미군에 입대를 하여 전쟁에 참여했는지는 안창호 선생의 따님인 안수산의 이야기를 들어보, 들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안수산은 아버지가 지키지 못한 한국을 독립을 시키기 위해 미군에 입대했고, 그것이 어, 한국을 독립시키는 길이라고 믿었습니다.